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렷! 선생- 교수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그리고 헬로비너스의 두 번째 수업, 캡슐 만들기.
캡슐을 활용한 화장품 만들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염용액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잘 보이시죠? 네. 큰 이렇게 용기에다가 염용액을 이렇게 담아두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알긴산 용액이 있습니다. 이 알긴산은 그 미역과 다시마에 있는 끈적끈적한 그런 점액성 물질이 바로 이런 그 알긴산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알긴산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성분들을 그 배합을 시키는 것입니다.
알긴산에 캡슐로 만들고 싶은 성분들을 일단 섞고
한번 색깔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옐로우에다가 어, 블루를 섞으면 어떤 색이 나오겠습니까? 그린! 아, 그렇습니다. 바로 그린입니다. 한번 그린 만들어 보도록 하죠.
캡슐색은 내가 원하는 대로 제조 가능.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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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라임색이다, 라임색.
어, 라임색이다.
네, 그린 색깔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헐, 대박.
자, 이렇게 이제 그린 색깔로 잘 변했으면 주사기를 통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빨아당깁니다.
주사기로 섞인 물질을 잘 빨아들입니다.
자, 공기 이렇게 해서 또 빼줍니다. 이렇게.
오.
좀 보입니까?
어, 이쁘다.
예. 아, 예쁘다.
그 다음에 염용액에다가 이 주사기를 조심스럽게 누르면서 어, 액체를 떨구면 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너무 강하게 떨어뜨립니다.
어, 동그래요.
우와, 밑에 내려오는 거 보인다.
어, 대박.
오.
뭐야?
여러분도 캡슐 보이시나요? 와, 신기하죠?
진짜 동그란 게 내려와. 약간 올챙이 알 같은 거.
예쁘다.
우와.
안에 있는 캡슐을 건져낸 다음에 우리가 크림 속에다가 클렌징 크림에 담으면 바로 어, 이 캡슐에 함유된 그런 그 클렌징 크림이 되겠습니다. 어, 시중에서 팔리고 있는 캡슐은 이와 같은 특수한 장치를 이용해서 아주 작게 그렇게 어, 생산이 가능한데요. 어, 캡슐 스크럽 만드는 원리 아셨죠?
네.
여러분들이 꼭 그 생각하셔야 될 것이 어, 기능성 성분을 어떤 것을 선택할까, 어, 그런 컨셉을 잘 생각하셔서 어, 원하는 제품을 캡슐 화장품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거, 어떤 거 만들까? 겨울이니까 크림 할까? 크림? 일단 보습. 겨울, 겨울.
수분.
수분이 보습이야.
미백?
마무래요.
미백!
미백! 까만 너의 얼굴에.
까만 나의 얼굴이지.
어. 약간 멀티로 할까, 멀티 그럼? 좋아요.
크림.
그, 밤에 자기 전에 여러 개 바르기 귀찮으니까 한 번에 바르는 걸로.
한 개로. 백, 백색간 수분.
어, 백색간 탱탱.
빨간색이랑 파란색.
어, 그렇지. 초록색이야.
나 이거 한번 섞어보면 안 돼? 조금 조금씩.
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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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 손을.
아까 언니 초록색 만들었거든?
어, 보습 오일.
어, 그래서 보습 오일 넣었어.
노란색.
난 작은 걸로 할래. 우와, 예뻐, 색깔.
응, 예쁘다.
약간 에메랄드 빛 나지 않아?
여기다 예쁘다, 예쁘다. 어, 짱 예뻐. 어, 진짜 예뻐요. 동그래. 오. 잘하는 거 드디어 찾았어.
라임이가 거기 이렇게 또 재능이 있더라고요. 라임이의 재능을 저희가 찾아냈어요. 막 유영이도 그렇고 막 저희 막 쭉쭉 짜가지고 막 일자로 나오고 그랬는데 라임이는 이렇게 동글동글 탱글탱글하게 되게 잘 만들더라고요.
이번엔 비타민. 다른 거. 비타민.
이제 비타민 만들 차례.
윤주야 일로 와서 해봐.
어, 이제 일로. 아까 라이민 잘했어. 너 잘하나 볼 거야.
오, 한다. 된다, 된다. 이런.
우리는 멀티니까.
뜰 있네. 잘하네.
여자들은 시각도 중요시하게 여기기 때문에.
뺄까요?
어, 물을.
헬로비너스의 삼색 캡슐 완성! 다른 학생들도 진지하게 캡슐을 만들고 있는데요. 역시 전공자 학생들답게 캡슐도 쏙쏙 잘 만드네요. 이 학생들은 어떤 캡슐 화장품을 만들지 정말 기대되네요.
처음에 쓴데 끝.
늘 불안불안한 유일한 남학생조.
팩, 팩조이 낫겠어.
동민 오빠는 어떤 캡슐을 만들고 있을까요?
있잖아.
황산화.
아, 그래.
여기 있다.
이게 뭐야?
이게 황산화 성, 성분, 이거를 타는 거예요.
이걸 여기다 타? 교수님, 근데 황산화 성분이라는 게 어떤 성분이에요?
노화를 예방하는 성분.
아, 노화를 방지하는. 음. 늙지 마라.
어? 꿀을 넣으세요, 꿀. 팩이니까 꿀을 넣으세요.
꿀이 또 몸에 그 좋잖아, 노화 방지. 어?
맛있더라고요.
어. 이거 다 먹을 거니까 기대하고 있어.
오늘도 역시나 피부에 좋다는 건 다 넣네요.
그래.
오.
와, 색깔 이쁘다.
음.
복분자.
복분자.
자, 다 됐다. 우리 이걸로 하자. 어?
이 바늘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늘 빼.
들어갈까요? 피 같아.
이제 투여해봐요.
야, 어떻게 임상실험 해야 될 거 아니야. 너 지금 장난감? 지금 화장품이 지금, 씨. 예. 우와.
우와, 동민 오빠 대단한데요.
우와. 이거 봐, 지렁이. 어.
캡슐 제조기 동민 오빠 멋진데요.
자동이에요, 자동.
뭐 하고 있어? 내가 한번 도와줄까? 내가 웬만하면 내가 안 해주는 건데. 이렇게.
행복하다.
섞어서 섞어서 담았어요.
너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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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오!
투아!
어, 예쁘다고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섞어, 이거 언니? 섞어, 섞어. 야, 언니 이거 봐. 은은하지 않아?
진짜 예쁘다.
이게
여기다가 그냥 이런 거 넣으면 어떻게 돼? 퓨 위주로. 아!
알갱이가 은은하게 보이게. 우리 이거 한번 발라보자. 음, 잠깐만. 어, 언니 이거 봐. 아! 어, 대박. 느낌 대박.
네? 냄새도 나.
언니, 나도 알갱이 조금만. 캡슐.
우리가 만들었지만 정말 잘 만들었다.
자, 각 조별로 어, 이 분 내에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네.
아, 일 조부터 한번 발표를 듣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 조는 제가 대표로 발표했습니다.
아, 이쁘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희는 어, 캡슐이 들어간 캡슐 크림을 만들었는데요.
뭐가 들어가 있는데요?
캡슐 세 개를 모두 넣어가지고 미백에 좋은 비타민이 들어간 노란색 캡슐이랑 노란색. 네, 저기 장동민 오빠에게 좋은 네. 항산화 물질이 가득 들어간 그런 빨간색 캡슐이랑, 그리고 겨울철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보습! 그렇죠. 그거 없으면 뭐 생기죠?
주름!
한순간이야, 여자는. 주름 생깁니다, 여러분. 네, 거기에 중요한 보습 오일이 들어간 초록색 캡슐을 넣어서 삼색 광채 크림을 만들었습니다. 우와! 발라보시겠습니까? 유영 씨 나와보세요. 자, 자. 느껴지십니까? 대박! 여러분.
아, 제가 되게 건조한 편인데 굉장히 촉촉해졌고요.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요.
삼색 광채 크림이었습니다.